맥추 감사주일이 돌아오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때다 싶어서 맥주를 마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맥주와 맥추는 다른 거예요. 맥추는 보리를 추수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물론 맥주도 보리로 만들지만 마시는 날이 아니고 보리를 거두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이 맥추 감사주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반년을 돌아보면 참 얼마나 힘든 시기를 보냈는지 모릅니다. 작년 십이월에 코로나 십구가 발생을 하여서 지금까지도 종식이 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은지 모릅니다. 지금도, 지금도 코로나 십구 때문에 감염이 되어서 죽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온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에벤에셀의 하나님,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지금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은 일거리가 없어서 무급으로 휴직하고 있는 중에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무급휴직. 일을 하지 않고 쉬는 거예요. 일을 하지 않고 쉬면 야, 휴가다 하고 좋, 좋을까요? 급여가 없는데. 그리고 심지어는 계약서를 쓰고 났는데 내가 근로를 제공하겠다고 근로계약서를 썼는데 일거리가 없어서 근로를 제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프리랜서 같은 사람들. 수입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직장생활 하다가 왕따를 당하고 또 상사에게 비인격적인 그런 행동을 당하면서도 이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갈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꾹꾹 참고 견디는 겁니다. 하루하루 지옥 같은 그런 회사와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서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갈 데가 없으니까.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해도 지금 식당에 가보면 사람들이 그냥 얼마나 많은지 몰라. 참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호텔에 다 있대. 호텔에. 밖에는 못 나가고 호텔에 다 있대 지금. 호텔에서 뭘 하겠어요? 호텔에서 바캉스를 한대. 거기서 수영하고 파티하고 거기서 지하에 가서 그냥 나이트에 가서 춤추고 노래 부르고. 없다 없다 해도 없는 게 아니라 있는 사람들은 지금 이때다 싶어서 흥청망청 놀면서 그렇게 재밌게 지낸다는 거예요. 죽어나는 건 누굽니까? 서민들이에요. 직장이 없고 일거리가 없고 취업하기 힘든 청년들, 그리고 정년을 퇴직한 많은 사람들이 갈 데가 없고 할 것이 없어서 어려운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혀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짓는 그런 민족이 아닙니다. 그들의 주 농업은 목축이에요. 목축. 목축은 어떻게 생활해야 됩니까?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떠돌아다니는 생활. 그래서 좋은 풀밭을 만나면 양들을 먹이고, 떠돌아다니다가 물이 있고 좋은 땅을 만나면 그곳에 일시적으로 정착했다가 다시 이동을 하고, 그런 생활을 가리켜서 유목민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방랑생활이에요. 방랑생활. 그걸 성경에서는 나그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광야 생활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한 곳에 머물러서 그곳에 농사를 짓고 땅을 개간해서 사는 민족이 아니고 본래는 양을 키우면서 돌아다니는 방랑생활하는 유목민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언제나 고달파요, 생활이. 어디 가서 잠을 잘까? 어디 가서 먹을까? 어디 가서 평화로운 생활을 할까? 그런 떠돌이 나그네 생활을 하던 그들에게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셨고 하나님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이 광야 생활할 때에도 밤에는 불기둥을 밝혀주셔서 그 추위 속에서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따스하게 빛을 발하여 주셨고, 지금처럼 무더운 그런 여름 한가운데 있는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 그곳에 시원한 구름, 구름 기둥을 펼쳐주셔서 시원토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노력해서 이루어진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야만 그들은 먹을 수 있었고 쉴 수가 있었고 그들은 잠을 잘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햇빛을 가려주시고 우리에게 추위도 막아주시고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도 다 해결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요즘 우리나라는 주 오 일 근무에 주 사십 시간이 보통 근무예요. 물론 오십이 시간까지 할 수도 있지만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루 여덟 시간 근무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 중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근로를 제공하는 노동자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호하는 공무원이나 공사를 다니는 그런 사람들은 사무직이어서 물론 육체적인 고통은 덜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고 직장 생활에 힘들고 또 다니고 싶지 않은 그런 환경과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가운데서 상사에게 잘 보이고 진급을 해야 되고 성과를 얻기 위하여 얼마나 땀 흘리고 수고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스트레스를 받고 쓰러지기도 하고 뇌출혈, 뇌경색이 오고 심장마비가 와서 심근경색이 와서 쓰러지는 분도 있고, 심지어는 스트레스 때문에 공황장애가 와서 병가를 내기도 하고 회사를 떠나기도 하고, 그러다가 여러분 심지어는 더 이상 못 다니겠다고 예, 예? 자연인으로 사는 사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생활 속에서 우리가 땀 흘리고 수고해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나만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면 된다. 물론 어느, 어느 정도는 되겠죠. 근데 그러다가 탈진하게 되고 지치고 영혼은 다 피폐해지고 나중에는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악바리가 되는 거예요. 깡만 남습니다. 깡. 요즘 뭐, 어? 하루에 일깡 하자 그런 노래도 있는데, 예? 다 하는 소리예요, 그게. 가장 먼저 나온 깡은 새우깡이에요, 새우깡. 예, 손이가요, 손이가 새우깡이잖아요. 우리가 깡으로 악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은. 깡으로 악으로 살다가 심장마비 걸리고 뇌출혈 당하고 쓰러지고 누가 책임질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평온한 삶을 누릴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내가 집에서 반찬이 없고 찬물에 밥을 말아 먹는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평안하고 기쁜 거예요. 내가 막 호화찬란한 그런 집에 살지 않아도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면 내 마음이 평안하고 기쁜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잠을 자면서 분주하게 바쁘게 무엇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노력하다가 그것이 나에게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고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순간에 그것이 다 떠나가고, 그것이 떠나가지 않으면 내가 먼저 떠나갑니다. 내가 먼저 쓰러져요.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다 무용지물, 나에게는 그림의 떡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떠돌이 생활하면서 그들 속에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햇빛도 가려주시고 추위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돌봐주셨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일 년에 세 번씩, 일 년에 세 번씩 절기를 지키라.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내가 너희들을 일 년 내내 지키고 돌보고 먹이고 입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런 뜻이에요. 기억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가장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시켜 주셨다. 그게 출애굽이라는 거예요. 유월절, Passover, 영어로 말하면 하나님이 넘어가게 하셨다. 너희들의 죽음을 넘어가게 하셨다. 너희들의 죄악을 하나님이 깨끗하게 씻겨서 넘어가게 해주셨다. 그게 첫 번째 절기인 유월절.
아멘.
두 번째 절기가 바로 맥추 감사주일, 맥추절을 지켜라. 무슨 뜻입니까? 구원받게 했으니 하나님이 너희들을 인도해 주셔서 지켜주셨다.
아멘.
너희들의 인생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
아멘.
그것을 잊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해라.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추수감사주일, 너희들의 인생이 마쳐질 때 하나님은 너희들을 귀한 알곡으로 부르신다. 곳간의 알곡으로 너희들을 부르신다.
아멘.
할렐루야, 나는 천국 백성이다. 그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절기는 우리 신앙의 여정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그 첫 번째 감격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라.
아멘.
맥추절을 지키라는 것은 내 신앙 여정 가운데 여정을 살아가는 이 믿음의 가운데 하나님이 날마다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내 인생의 여정을 마치는 추수감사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추수된다. 나는 하나님 앞에 알곡으로 부름받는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멋있지 않습니까? 끊어진 게 아니에요, 이게. 교회에서 그냥, 예? 감사절이 되었으니까 헌금하라. 그렇게 하는 거는 다 가짜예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여정을 구원받은 때와 구원받은 때와 구원받은 여정 가운데와 내 인생에 맞춰지는 그때를 하나님이 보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니 너는 감사하며 살아라.
어떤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먹이고 입히고 너를 채워주겠다. 그러니 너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아멘.
그래서 말씀해 보시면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너를 입히고 먹이고 너를 채워주니 너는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해서 헌금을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드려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켜 주시고 나를 중간중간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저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셨으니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입니다. 그 고백이 헌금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 고백이 헌금이에요. 그 고백의 헌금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왜? 이 세상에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요.
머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 가장 좋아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그거 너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 뜻이에요. 그래서 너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내가 확인해 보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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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헌금을 받으면 그냥 입을 싹 닦으실까요? In my pocket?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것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삭은 그 해에 백 배의 복을 받은 거예요.
아멘.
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삭을 바쳐라 하시니까 이삭을 바쳤더니 이삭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이삭에게, 왜 아브라함은 없으니까 이삭에게 하나님이 그 해에 백 배의 복을 주신 영적인 원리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주일에도 감사의 예물도 십일조도 드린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의 고백, 감사, 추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우리 언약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나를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침 햇살 비칠 때 찬란하듯이 주님 얼굴 대할 때 마음 즐겁다. 우리 주님 내 맘에 빛나는 태양 문 앞에서 머무시는 주님 영접해. 한평생을 주와 함께 살아가리. 온 세상이 빛없어 빛없어 캄캄해질 때 떡과 정성 다 모아 주 영접하자. 마음속에 풍랑이 일어날 때 믿는 이의 참 소망은 참 소망은 우리 주님 일생토록 주 섬기며 살아가리. 어두운 구름 걷히고 어, 우리 집, 집사님 이거 하세요. 모든 죄를 씻으니 기쁨 넘치네. 주의 은혜 맘속에 가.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 널 모시고 향기가 해 영광스러운 한 세상을 영광스러운 한 세상을 빛내어 보자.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생각해보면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건강하면 얼마나 건강했으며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으며 얼마나 내가 안전한 가운데 생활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지켜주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주일 예물과 또 십일조와 또 맥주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쓸 때도 많고 할 것도 많고 또 해야 될 일도 많지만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은 내 삶의 중심입니다 고백하면서 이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 예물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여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더하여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건강의 아픔이 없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영육간에 강건하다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박수의 영광을 돌립니다. 육십일 장 부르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여 복을 비옵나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순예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중심이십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사하면서 맥추절을 지키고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소원하는 머릿속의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